진짜 부지런도 해라. 이 시간에 해도 안 떴는데 벌써 서핑을 하러 왔어. 아, 이 차 너무 까리한 거 아니야 진짜? 겁나 귀엽네. <laughs> 이거를 내 나이 또래 여자애가 몰고 있었어. 아, 저기는 아저씨 서핑하고 나와서 화장실 가서 샤워하고 정장 입고 나와서 지금 출근하려고 하고 있어. 대박이다. 진짜 대박스러운 호주 사람들. 그리고 여기 또 대박스럽게 부지런한 사람 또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샤워하러 왔거든? 진짜 개 깜짝 놀란다 진짜. 겁나 커. 그거 그냥 가만히 있어라. 알겠지? 마리오도 안녕. 주차장 텅텅 비어있는 거 봐. 너무 좋은데? 여기에 CommBank랑 뉴사우스웨일스 서비스가 다 있대서 등록증 그거 하나 떼고 CommBank 가가지고 오늘 account 닫으려고. 자, 여기는 캐닝베일이라는 곳이고 여기에 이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베트남 비건 레스토랑이 있어서 왔는데 <laughs> 이거 봐. 이게 완전 생선 한 마리 통째로 구운 거잖아. 근데 이것도 비건이란 말이야. 그리고 ginger steam fish.
Everything is big.
Everything is vegan. 이 양을 보라고. 이게 13불이야. 13불, 13불. 최고야, 최고. 꼭 와야 돼, 여기. 맛있게 드세요. 비건 고기도 이렇게 있고, 비건 완탕 같은 것도 있고, 완전 이거 비건 소세지 같은 건데 이것도 되게 맛있어. 여기는 비건 아닌 사람들이 와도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야. 그리고 이 flat noodle 이거 진짜 대박이야. 숯불 맛 엄청나고. 이거 우리가 매번 먹는 똠얌 볶음밥이거든? 이름만 들으면 뭔가 괴식 같은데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볶음밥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 <laughs> 정말 여기 대박이야. 꼭 와야 돼 여기는. 정말로 너무 맛있어. 오늘 밤에 친구 집에 가서 자는데 근데 내 감기가 아직 완벽하게 나은 게 아니니까 확실하게 하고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빠르게 해봅시다.
That's a big one.
<laughs> I think it's gonna get my booger.
Bipa, bipa, bipa.
<laughs> 아, booger.
No, the negative so far.
Negative. 음성이 나왔고 배달.
No, yeah. You don't have it.
Oh, man.
I look at how I go.
Archie, oh, you're so cute. 아이, 미쳤어.
Oh, fuck.
아이, Did you see his face? 자, 여기는 시드니 city 쪽이고 오늘 홀리오 생일이고 내일 아침에 떠나. 사람들 계속 만나고 정신없이 보내다가 오늘 하루는 우리끼리만 보내자 해가지고 지금은 내 rapid test 하러 가는 길이고.
Be in there, one more. Thank you very much. Perfect. Thank you.
Yoo-hoo! Thank you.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렸어. <laughs> 이렇게 아파도 코로나 아니야. 와, town hall 진짜 개오랜만이다.
Are we on time?
Yeah, right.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spot이라고 하지. Photo spot으로. Hi, how are you?
Hey, good. How are you?
Good, good.
Yeah, anyway, it's good. Yeah, a bit bumpier up the farm.
Yep. Here you are. <laughs>
As we're cruising along, doesn't matter where you're looking, everyone just needs to keep their eyes out of the boat, okay? If you see a splash or a blow or some dolphins or anything cool, just give me a big yell and let me know, okay?
Looking all direct
So cool.
It's very friendly. Right in. Oh, tail.
너무 재밌었어. 고래는 엄청 많이 보는 건 아니었어도. He's even making a video.
Yeah.
그래도 진짜 가까이서 봤고 스피드보트 자체가 되게 재밌었고 and he liked it in the end as well.
It was very nice.
But look here we are.
Oh, this one?
And their chips is fucking amazing.
Yeah, I saw them.
Yeah, you did.
Yeah. Thank you.
Thank you. Something happened in the middle of your burger.
So weird.
They made a hole in the middle.
Yeah.
이거는 special 버거인데 엄청 뭐가 많이 들어갔어. 어? Wow. 내 것도 먹어봅시다. Veggie 버거. 보통 veggie 버거가 패티가 굉장히 드라이해. 근데 여기는 진짜 촉촉하고 맛이랑 향을 너무 잘 살렸어. 뒤에 막 치즈 흘러 넘치는 거 봐.
말루카 여기도 꼭 오세요. 진짜 개맛있어. 자, 방금 호텔에 입실을 했고 진짜 별거 없지만 자, 여기 이 널브러져 있는 것들 저 벌써 꽉 찼는데 이 널브러져 있는 것들을 어떻게든 저게 다 담아야 돼. 큰일 났어 이제. 이거를 40불 주고 중고로 샀는데 개더러. 더 큰 걸 사고 싶었는데 큰 거는 바퀴가 두 개밖에 없더라고. <laughs> 그리고 그냥 차에서 막 집어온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다 제대로 싸고 뭐 하고 해가지고 제대로 짐을 싸야 돼. 아, 가방 좀 큰 거 샀어야 됐네. 진짜 큰일 났네. 네거티브 나왔어. 너무 좋아. 이게 뭐야, 줄. 줄 뭐야 이거 설마? 줄 대박 사건.
May be disposed of. Leaving items unattended may be an offence under aviation security.
와, 죽을 뻔했다 진짜. 바로 가야지. 어? 가방 체크하는 거 별로 안 바쁜데? 아, 다행이다 진짜. 일찍 오니까 좋네. 이렇게 차이라떼도 마시고. 그러니 들어왔다. 끝이 안 나네. 끝이 안 나. 밥을 다 먹었는데도 아직도 호주야. 방금 태국에 도착을 했고 도착을 하자마자 홀리한테 연락을 했는데 <laughs> 둘이서 전화기 붙들고 엉엉 울었잖아. 아침 5시 일어나서 짐 정리하고 얘도 방금 막 자다 깬 상태였고 정신이 없어서 뭔가 헤어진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었어. 그냥 진짜 감흥이 없었던 거지. 솔직히 비행기 뜨고 나서도 내가 시드니를 떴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 여기 방콕 도착할 때까지. 어젯밤에 울리스 갔다 오고 홀리오한테 쪽지를 남겼단 말이야. 그 핸들 위에다가 올려놓고 왔는데 내가 이륙하자마자 그걸 읽은 거야. 차에서 혼자 엄청 울었다는 거야. <laughs> 지금 얘기하니까 또 눈물 나. 일정 때문에 얘는 3주 뒤에 출국을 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먼저 떠나고 이렇게 하는 건데 비디오 콜이 오더라고. 이렇게 얼굴 보자마자 진짜 눈물이 막 흐르는 거야 진짜. 누가 보면은 씨, 코로나 때문에 헤어진 커플인 줄. 하여간 그렇다는 거야. 진짜 내가 시드니에 떠났다는 게 약간 이제 좀 실감이 나. 정말 한국에 가까워졌구나 이런 이 설렘이 좀 있는데, 아 근데 이런 건 예상 못했네. 아직도 울고 있어. <laughs> 이 감정이 주체가 안 되네. 이거 보니까 더 눈물 나. <laughs> 나 좀 이따 인천 간다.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건지. <laughs> 좋은 일인데. 아, 주책이야 진짜. <laughs> 개주책.
มิถุนา
Thank you. We have internet here? Wi-Fi?
We don't have Wi-Fi.
Okay.
ใช่
아주 코딱지만큼 주는구나. 눈, 코에 붙이라고. Thank you.
You're welcome.
Cheers. 인천아, 내가 간다. 가자.